아니, 제가 며칠 전에 가나디 메이크업 했잖아요. 근데 저 가나디한테 가스라이팅 당했나봐요.
이런 게 눈에 보이더라니까요? 이제 가나디 콜라보는 못 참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
이건 바디워시, 이건 바디로션.
어, 귀여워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어, 근데 얼굴이 살짝 찌그러져. 이거 벗길 수도 있대요. <laughs> 다시 쓰자. 어, 나는 가나디야! 태안 밴드. <laughs> 이게 여기가 넓으니까 머리카락 되게 잘 잡아주지 않아요? 오, 한번 씻어볼게요.
거품이 많이 나는 바디워시는 아니고 산뜻하고 보드라운 느낌?
포근한 살냄새? 이것도 가나디.
싸는 게 홀롤롤롤.
이거 제가 어제 한번 샤워하고 써봤거든요? 되게 괜찮더라고요.
바디로션은 촉촉한데 무겁지 않고 가벼운 텍스처예요.
흡수가 진짜 잘 돼요. 끈적임도 없고 진짜 짱.
바디로션은 꼭 목에도 발라줘야 하는 거 아시죠?
바디워시는 키링 때문에 산 거긴 한데 이거는 진짜 좋아서 재구매하려고요. 키링보다 이게 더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재구매하면 이거 또 오는 거잖아요. 세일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가야겠어요.
구월 사일까지 할인하니까 여러분도 빨리 가세요.